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생명을 주고 또 살아갈 힘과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또한 도전하며 나아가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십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십 장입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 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요한에게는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였나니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살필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 그동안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는 옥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듣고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들 기다리오리까 라고 묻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증언했지만 감옥에서의 고통과 예수님의 사역 방식이 자신이 기대했던 어떤 메시아 상과는 달랐기에 의문을 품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강력한 심판을 통해 악을 제거하고 의로운 나라를 세울 메시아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직접적인 대답 대신 자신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들은 그대로 요한에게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그 일들은 바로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구약 성경, 특히 이사야서에서 메시아가 오실 때에 나타날 표적으로 예언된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바로 그 예언의 성취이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고 계심을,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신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예수님, 누구든지 나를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합니다. 이것을 실족하다는 것은 넘어지거나 실망하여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하는데, 요한처럼 예수님의 사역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실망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는 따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기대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데, 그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지 말지, 실망하고 믿음을 떠날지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는 방식으로 일하시기를 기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강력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고 여기고 나아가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다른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요한이 그랬듯이 우리도 때로는 답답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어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진정한 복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또 아니면은 믿음 생활하면서 실족한 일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의 행하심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나의 기대와 다른 현실 속에서 우리는 말씀의 증거를 붙들고 나아가야겠습니다. 요한은 감옥에서 예수님의 사역 소식을 듣고 의문을 품어 제자들을 보냈던 부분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요한의 제자들처럼 현실의 표면적인 상황에만 머물지 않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 그리고 성경에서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이 어떤 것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 시대가 원하는 메시아상, 시대 정신에 이끌리게 되면 결국에는 성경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아를 따르지 못하고 의문과 그리고 또, 어, 의심을 하고 메시아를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못하고 그렇게 믿음에서 떠나게 되겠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깊이 알고 성경대로 메시아를 이해하는 것 필요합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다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이기도 하죠. 심지어 그런 그가 예수님에 대하여 의문을 품고 진정한 메시아신지 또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될지 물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고정관념, 시대정신, 편협된 기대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해하고 믿음에서 넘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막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특정한 기대나 바람이 있습니까? 그 기대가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것과 다른 지금 현실이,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면 나의 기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그분께 맡기는 연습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분을 신뢰하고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팔, 칠 절 이하의 내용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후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요한에 대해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이 광야에 나갔을 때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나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을 보러 간 것이 아님을 지적하셨습니다. 이는 요한이 상황에 따라 변하거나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는 자가 아니었음을 강조하신 것이죠. 오히려 그는 왕궁의 화려한 옷을 입은 자들과 달리 강직하고 진실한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이며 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고 한 말씀이 바로 요한에 대한 선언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를 통해 요한이 단순한 선지자가 아닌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특별한 사명자임을 우리는 알고 또 예수님께서 밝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렇게 선언을 하시죠. 십일 절에. 이것은 요한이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보다 더 위대한 인물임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의 오심을 실제로 증거하고 그 길을 준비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이 요한보다 크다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말씀은 천국에 속한 자들이 요한보다 더 큰 특권과 영광을 누릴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구약과 신약 시대를 잇는 과도기적인 인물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린 천국의 시대에 입성한 자들은 그보다 더 큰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십이 절에서 하십니다. 이 말씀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요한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강력하게 선포되었고 사람들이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반응하거나 심지어는 비방이나 박해를 통해서 반발이 일어났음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천국은 주어진다는 메시지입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라는 말씀은 요한의 사역이 구약시대의 예언들이 절정을 이루고 완성되는 시점임을, 모든 예언이 종지부 완성되는 그 시점에 있어서 선지자 역할을 누가 했느냐? 요한이 했다는 겁니다. 그는 오리라 한 엘리야이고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구약의 예언을 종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선지자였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말씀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촉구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귀로 듣는 것을 넘어 영적인 통찰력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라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요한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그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열린 천국을 이해하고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열정적으로 침노하는 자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열정을 갖고 나아가는 자로, 이것은 현재적 구원을 이루는 것과도 연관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우리에게 몇 가지 메시지를 줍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가 아닌 요한처럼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강직한 모습을 기르고 가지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엄청난 칭찬이죠. 요한이 주변 상황이나 사람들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사명과 진리를 향해 굳건하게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잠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에 대한 의문을 품었으나 그는 그의 일생 전체로 볼 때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이룬 것이죠. 우리 역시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갖가지 유혹과 비난과 칭찬이 외부에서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강직한 믿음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념이나 가치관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 흔들리지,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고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세우는 훈련을 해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고 하시면서 천국에서는 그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린 천국의 시대가 시대를 사는 우리가 누리는 특별한 복일 것입니다. 동시에 이 특권에는 그에 상응하는 책임도 따르는 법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영적인 복을 누림과 동시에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이 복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책임 있는 자세와 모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천국을 침노, 침노하는 자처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강렬한 어떤 열망, 열정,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이 수동적인 삶이 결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거듭나고 주님을 믿고 천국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그가 이제는 안주하면서 천국만 바라보고 나무 아래에서 입 벌리고 과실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렸던 부분이 아니지요. 사도 바울은 목숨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일에 힘을 쓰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깊이 그리고 거룩한 삶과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수고했습니다. 천국은 정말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안일하게 있는 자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깨어 근신하라고 얘기합니다. 이미 우는 사자가 너희를 삼키려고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영적인 안일함은 정말 무서운 독입니다. 사단이 뿌려놓은 우리를 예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마지막까지 발악하면서 우리를 공격하는 부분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그 뜻을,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천국에 합당한 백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들이 바로 천국을 침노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침노하는 자로 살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의 적성을 갖고 도전하며 사명을 이루고 있냐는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모두 다 천국을 침노하는 자들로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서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들이 깨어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침례 요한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어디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요동하지 아니하는 강직한 믿음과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에 천국에 침노하는 자처럼 믿음으로 도전하는 우리 모든 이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마음에 다가온 거 무엇입니까? 그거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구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믿음으로 도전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